안녕하십니까, 테마산행입니다. 2월 7일 일요일. 오늘 일출이 좀 많이 올라갔네요. 좀 광주에서 늦게 출발은 아니라 요즘에 이제 추워서 동도 늦게 트고 그래서 7시쯤 나나랑 만나서 출발했더니 동이 벌써 저렇게 올라갔네요. 풍력발전기도 있고 아담한 절도 있고, 저희는 이쪽으로 오늘 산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많은 기대는 하지 않고 열심히 한번 정찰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버섯들이, 어떤 약초들이 반겨줄지 지금부터 산행 시작해 보겠습니다. 따뜻한 누룽지차. 예. 아, 벌써 많이 올라왔네요. 잠시 쉬었다 또 산행해 보겠습니다. 아, <laughs> 햇살도 차갑고, 여기 지금 잔나비 불로초가 우와 엄청나게 붙어 있는데 누가 좀 도구 없이 채취하다가 포기하고 두고 간 거예요. 아, 이거는 꼭 그 편상황처럼 잔나비 불로초가 지금 이게, 와, 좀 뜯어 볼까요? 손으로. 아, 안 뜯어지네. 와, 엄청 커요. 이게, 제가 지금 손으로 한번, 누워야 돼요. 누워가지고 비교해 드릴게요. 손하고. 엄청 크죠? 예, 잔나비 불로초예요. 아, 근데, 와, 엄청나게 크게 이렇게, 이거 다 뜯어가면은 양이 솔찬하겠는데. 아무튼, 아이고, 나나양도 뭐 찍고 있는데, 아무튼, 차분히, 한번 지금 동절기에, 이런 그 약용 버섯들 채취해서 따뜻하게 차로 끓여 드시면은 굉장히 좋아요. 이 녀석도 굉장히 큰데, 제가 지금 말로는 표현 못 드리고, 아무튼 그래도 오늘 아침 인사는 잔나비 불로초, 잔나비 걸상이 해줍니다. 또 봐보겠습니다. 아, 한 땀 한 땀 도구로 채취했습니다. 지금 이 녀석 같은 경우도 원래는 상황도 이렇게 갓상황이 있고 편상황이 있는데, 이렇게 편으로, 이렇게 잔나비 불로초가 편으로 발생된 거는 진짜 보기 어려워요. 거의 갓 위주로 이렇게 발생을 하는데 금방 1kg는 넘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도 오늘 이렇게 약용버섯 귀한 잔나비 불로초 또 채취하고, 아무튼 또 산행하면 또 이렇게 차분히 또 봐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기도 일엽초가 포자가 딱 봐도 우와 좋습니다. 이쪽도 좀 너덜이 있고 바위 이끼들이 많은데 어김없이 또 이런 데는 일엽초들이 포자까지 잘 발생되어 있습니다. 또 봐보겠습니다. 아, 많이 올라왔습니다. 아, 공교롭게 약용 버섯들은 해발이 높은 곳에 있거나 사람들이 사는 그 가까운 근교에 있다 보니까, 아, 근데 오늘 저녁부터 눈이 온다 했는데 지금 눈이 막 내리네요. 아이고, 우리 나나 눈 좋아하는데, 아, 눈이 더 많이 내리네. <laughs> 아, 좀 경치가 멋있어서 영상을 잠시 열었습니다. 아무튼 또 산행해 보겠습니다. 아, 또 오늘 귀한 골쇄보, 지금 이게 지금 다 골쇄보예요. 아, 이 녀석도 와, 얼마나 세력이 좋은지 이렇게 지금 골쇄보가 나무 줄기까지 다 타고 갔는데, 야, 이게 지금 골쇄보예요. 예, 지금 이렇게 끝에 털이, 이 녀석은 그 뼈 건강에도 좋고 남자분들한테는 정력에도 좋다고 나와 있죠. 이게 골쇄보예요, 골쇄보. 와, 엉키덩키 엉키덩키. 근데 이 녀석은 이제 그 약재로 또 쓰는 방법이 좀 독특하죠. 근데 이 녀석도 지금 보호종이에요. 와, 그래도 와, 이렇게 귀한 골쇄보가 여기에, 아, 지금 계속 이렇게 세력을 계속 넓혀가는 거죠. 이 갈색 부분들이. 아이고, 또 귀한 약초 또 골쇄보를 여기서 또 만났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보겠습니다. 아, 또 목이버섯이 이 정도면 쓸만하죠. 감사합니다. 또 봐보겠습니다. 조시. <laughs> 아, 오늘 바람도 좀 차갑고 그래도 올해 좀 그 버섯들이 많이 분포가 안 돼 있는데 여기에 또 잔나비 불로초가 이쁘게 붙어 있습니다. 아, 이것도 도구를 사용해야 될 것 같아요. 좀 밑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상태가 좋은지 안 좋은지 밑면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여기도 이렇게 좋은 상태로 아, 그래도 예, 올해 좀 그 약용버섯들 뿐만이 아니고 올해 그 7, 8월에 불로초도 좀 많이 안 나왔고, 예, 올해 칡느타리들도 많이 안 나왔는데, 그래도 또, 아, 저 안에도 또 숨어있다 딱 걸렸습니다. 아, 영상 찍다가, 아이고, 이 녀석 봐보십시오. 우와, 보이시죠? 예, 상태 최고. 와, 이게 이렇게 찍다가, 우와, 여기 또 조그마한 녀석들, 이렇게 막, 아, 여기도 있고, 우와. <laughs> 아이고,
여기도 생길라 그런다. 여기 생길라 그런다.
감 생길라 그래. 유생, 유생, 응, 유생 똑같죠. 그것도 버섯 유생이야. 이제 조그만하게 올라온. 그래도 또 여기서 또 쓸만한 녀석들 또 만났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녀석은 떨어질 것 같은데 한번 채취해 볼까요? 아, 떨어질 것 같은데. 아, 하나는 떨어졌어요. 아유, 이 녀석인데. 아, 상태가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봐보겠습니다. 아, 저기서 또 나나 정찰하고, 저는 또 여기서 느타리들이 건조된 느타리죠. 향이 좋고 건조된, 자연 건조된 것들이라 굉장히 이 정도면은 좀 그 나왔을 때 굉장히 좋아 실했을 것 같은데, 아, 다발로 이렇게 있네요. 한번 다발로 뜯어 볼게요. 위에서 아래로. 와, 대박입니다. 자연 건조 느타리. <laughs> 느타리 버섯. 자, 와. 아, 그냥 씻어서 그냥 이거는 바로 쓰시면 돼요. 와, 좋네요. 자연산 느타리. 야, 이렇게 붙어 있다가, 이건 도구로 좀 아까우니까 떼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좋네요. 이 정도면 물 먹었을 때는 굉장히 크다고 봐야 돼요. 예, 감사합니다. 또 봐보겠습니다. 아, 또 여기에 잔나비 불로초가, 아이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다 <laughs> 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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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라. 아, 또 이렇게 큰 녀석이, 아, 감사합니다. 어우, 이 녀석을 잘 이쁘게 떼가지고, 우와, 엄청나게 커요. 와, 감사합니다. 아, 또 봐보겠습니다. 아, 오늘은 또 나나가 김밥을 한 땀 한 땀 맛있게 이렇게 또 싸갖고 왔네요. 이건 이제 제 간식. <laughs> 누룽지차에다가 이렇게 식지 말라고 또 따뜻하게, 아직까지 따뜻해요. 그리고 여기 또 귤하고 토마토까지 딱 여기서 점심 지금 벌써 12시 됐네요. 경치가 엄청 좋습니다. 예, 이쪽은 지금 벼랑 끝에 사람 2명 정도 <laughs> 앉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인데 여기서 점심을 맛있게 먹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산했습니다. 아, 오늘 그래도 생각지도 않았는데 귀한 일엽초, 걸쇠보, 또 잔나비 불로초도 편으로 생성된 잔나비 불로초는 진짜 처음이에요. 거의 갓으로 이렇게 피워 있는 게 맞는데 편으로 그것도 엄청난 양이 편으로 잔나비 불로초가 형성돼 있어서 아무튼 오늘도 생각외로 좋은 약초들을 많이 만나서 기분이 좋습니다. 아, 오늘 저녁부터 눈이 온다 했는데 계속 하늘이 눈올 하늘이죠. 예, 눈발도 계속 내리고 기온도 차고 오늘 또 영상물도 어느 정도 약초들도 많이 만나서 하산해서 또 광주로 귀가하겠습니다. 오늘 또 토요일인데 가족들과 맛있는 음식 따뜻한 데서 옹기종기 많이 드시고 저는 또 다음 산행에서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필수, 알림 설정 선택, 구독, 좋아요. <laughs> 아무튼 항상 감사드립니다. 테마 산행이었습니다.